밴드입니다.
죄송한데 아직 튜닝이 다 안 끝났는데 좀 하면서 얘기 좀 할게요. 예, 저는 강씨 가문의 사내 강산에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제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고씨 가문의 경천이라고요. 예, 이분은 마산 분이세요. 예, 고경천 씨. 그리고 제 왼쪽에 계신 분은 이분은 강릉에서 오신 분인데 최씨 가문의 만선 씨, 최만선 씨입니다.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저희들의 영원한 special한 그 멤버죠. 바로 여러분! 이 나무 기타, 통기타는 이런 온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. 성격이 예, 저랑 많이 닮아가지고 아무 뜻 없습니다. 행복하십니까? 네! 아, 좋습니다. 자, 일단 좀 약간 아까 낮에 사운드 체크를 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살짝 소리 밸런스를 보기 위해서 Hey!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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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Hey, hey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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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Oh, my baby, baby. Oh, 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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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. 여기 포항에서 말이죠. 어느 친구 집에 놀러 가면 한 발 한 발 걸어가 볼까, 뛰어가 볼까, 날아가 볼까. 오늘 이 시간 무엇을 할까.
귀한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상당히 감사합니다. 준비됐습니까? 준비됐나? <laughs> 우리 말 놓고 지냅시다.
그래.
오케이?
그래.
이 시간만큼은 서로 내가 준비됐나 하면은 됐다. 자, 큰 소리로 한번 해봅시다. 준비됐나? 됐다! 이거 가지고 안 되죠. <laughs> 준비됐나?
됐다!
오케이. 할아버지 그 하얀 수염 쓰다미시면서 이웃 복덕방에 내게 장기 불어 나가셨지. 해지 무렵 콧노래를 흥얼거리시고 큰 기침하고 집으로 돌아오시던 그날 아망배기 장기에서 또 이기셨나봐. 시원한 큰 수박을 양손에 들고 오시네. 하하하 웃는 밝은 얼굴에 그 하얀 수염 울 할아버지 생각나네. 울 할아버지 울 할아버지 보고 싶어. 울 할아버지 울 할아버지 나의 친구. 울 할아버지 울 할아버지 그리고.